안녕하세요, 남강호입니다. 오늘 소개할 종목은 바로 노랩스입니다. Reverse split 단행 후 비트코인 금고 전략으로 기업의 정체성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과연 이번 전략이 주가 반등으로 이어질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노랩스의 정확한 투자 포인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뉴욕 증시는 미 고용지표가 예상치를 윗돌면서 경기 침체 우려가 완화된 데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기대감이 커지면서 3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 노동부가 발표한 5월 고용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비농업 부문 취업자 수는 전월 대비 13만 9천 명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시장 예상치 13만 명 증가를 웃도는 수치입니다. 고용 호조에 따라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시점이 더 늦춰질 가능성은 커지는 모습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394-0906번으로 숫자 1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노랩스는 RF 기반 비침식적 센서 솔루션 개발 기업입니다. 최근에 GregKidd가 경영권을 인수를 하면서 비트코인 금고 전략을 좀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BTC와 비트코인과 현금으로 부채를 제거한 후에 BTC 테조르를 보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주식병합 reverse split이죠. 시행을 하면서 상장 유지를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BTC 1000개도 확보를 하면서 기존 부채 전액 상환 계획도 발표를 했습니다. 자, 스플릿 직후에 거래량이 이렇게 급증이 나오면서 보시는 것처럼 205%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상장 유지를 확보를 했고 금액이 1.56달러입니다. 어찌됐든 BTC 전략은 시장 반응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나타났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암호화폐라든지 뭐 블록체인의 테마 수혜 가능성 역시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채 제거로 재무 건전성을 개선을 했고, 뭐 GregKidd의 리더십이라든지 BTC 담보라든지 이런 새로운 성장 스토리 역시 보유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다들 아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의 변동성 리스크는 항상 존재합니다. 그리고 과도한 BTC 의존도 우려가 되는 포인트기는 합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올해 초에는 엄청난 급등 나왔었는데 그 이후에 폭락으로 이어지면서 바닥권을 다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 200%의 상승이 나왔고 그 이후의 움직임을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어찌됐든 상장 폐지 조건을 벗어났기 때문에 상장 유지는 계속적으로 될 거다. 그러면서 비트코인의 주력으로 간다. 뭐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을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한 6, 7월 달에 다시 한번 급등세 이어질 가능성 상당히 높기 때문에 노랩스 역시 한 번에 반등 세게 한번 나올 가능성 충분히 존재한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급등 나왔기 때문에 조정 구간을 이용해서 그 조정 구간에서 비중을 조금 조금씩 담아 놓으셔야 되는 거고요.
하지만 앞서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급락으로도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손절가 정확히 잡고 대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종목들 수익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노랩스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노랩스를 뭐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노랩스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기다리시는 대박 종목 추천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번 추천드리는 종목은 SMR 관련 종목인데요. 유튜브에서는 바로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종목명만 공개해드리면 아무런 가이드라인 없이 그냥 무작정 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 가이드라인 잡아드릴 테니까요. 아래 전화번호로 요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가이드라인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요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뉴스, 차트, 모멘텀이 동시에 들어올 때 이걸 잡는 게 실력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아래 전화번호로 1 또는 요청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도움 드릴 수 있는 것들 최대한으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저는 남강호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